생겼어요.
그러게요. 깨고 싶은
막 그냥, 그냥,
<laughs>
집이랄까.
와, 나도 모르게 막 자석처럼 끌려가가지고 곡괭이질을 하게 된다니까?
아, 집 부순다.
그러게요.
<laughs> 다른 사람 집 부수고 있었어.
안돼, 내 집. 마성의 집이네.
에이, 그만 부셔요. <laughs> 어? 그만 부셔. 불쌍해, 불쌍해.
아, 아,
이거 느낌 있는데? 느낌 있이 부셨어.
<laughs>
야, 안 돼. 그만 부셔, 그만 부셔.
아, 백곰님, 백곰, 저분 누구야?
님,
저분 집 없나? 나 지금 복수의 화신이 지금.
님,
네.
님 머리, 님은 옷이 한 개뿐이에요.
훈이님!
맨날 핵전쟁 옷 입고 계시네?
아, 저요? 단벌 신사예요.
<laughs> 안 빨아요?
옷이 없어요.
아, 그지. 아, 냄새나.
아, 이거 가끔 저 바다 들어가서 빨아요. 여기 이렇게 물 들어가서 이렇게 가끔 빠는데?
아,
<laughs> 저분,
아.
아, 우리,
꾸준글이다, 꾸준글. 저 11살인데 도티님이랑 스카이프 하고 싶어요.
<laughs> 어,
<laughs>
아, 네, 제가 아까 아이디 알려드렸는데?
저기 뭔가 물집이 있는데?
아이디 알려드렸는데.
되게 예쁘다.
뭐가요?
여기, 여기.
아직도 부수는 사람이 있어.
여기 파란색 유리인가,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나 만들 수 있어요.
뭐야, 갑자기 끊겨. 됐다.
아, 똥컴 됐다. 도티님 컴퓨터.
뭐 이쁜데?
훈이님이 우리 집 막 리메이크 하셨는데 지금 은근히 느낌 있다, 이거.
파란색 유리 되게 예쁘다.
이대로 갈까?
아!
괜찮은데?
훈이님이 좀 고쳐줬어요?
고치다니요. 저 지금 테러 당한 거거든요?
<laughs>
<laughs> 불안합니다.
고쳐준 거 아니에요?
그래.
와우, 집 짱 멋지다. 와우.
고쳐준 게 아니구나.
아, 이럴 수 불안합니다.
말이 좋아 고친 거지.
와우, 집 짱 멋지다.
근데 꽤 느낌 있는데?
뭐야, 나도 갑자기 끊겼어.
네, 단풍님 말하세요.
님.
왜요, 왜요?
아, 이게
아,
뒷동.
<laughs>
<laughs>
스카이프 친추 온 거 없는데?
뒷동.
진짜 꾸준글이다. 나이선 888 이거 등록하시라니까, 이거?
와요.
파란색 유리 만들기 해야 돼요?
님, 일로 와봐요. 님. 뒷동.
만들지?
상자에 다이아로 DT 되어 있는 거 태양이라 소바 주세요. 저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아, 내 유리 다 털렸어. 어디 갔어? 내 석탄 어디 갔어?
<laughs> 내가 돌아갔지.
<laughs> 아, 이거 석탄도 부족한가 봐요. 창고에도 없더라.
나 석탄 한 세트 넘게 있는데.
진짜요?
우리 도박 한 번 더 하죠.
저 주세요, 저.
도박 한 번 더 하죠.
부럽죠?
안 부러움.
<laughs> 지금 벌써 상자 열기 시작했어, 사람들 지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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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분이신가? 할게 없냐님이신가?
소문 듣고 찾아왔는데?
지금, 어디 계시지? 우와! 저 여기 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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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천사님, 저 여기 있습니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우리 집으로 갈.
ABC 산타.
아, 산타님!
네.
아, 그 유리로 지붕 만들고 계시던 그 11살 분 아니죠?
유리로. 아, 아닙니다.
아, 목소리 들으면 딱 모르나.
11살 목소리가
아,
맞아.
아니죠.
목소리 들으면 딱 알잖아요.
아!
그러게요.
훈이님 저 부수시면 안 돼요. 저 이제 완성해야 됩니다.
뭐야, 훈이님 부수지 마세요.
<laughs>
저 완성해야죠.
훈이님, no no. 필요 없는 목재 다 받아요래. <laughs>
아, 나도 목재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없어.
아, 목재를 캐러 가야죠.
님, 뒤에 스토커 있어요. <laughs>
저 꾸준글 또 올라왔다.
예, 도티님 뒤에 스토커가 있어요. <laughs>
아, 나 저 나무 캐러 갈 거예요. 나무가 필요하다잖아. 네, 이닝리리님 다시 오세요.
나도 캐러 가. 스틸하러 가야지.
나무 캐러 가야지.
스틸하러 가야지.
스틸하러 가야지.
아, 빅민님,
누구세요?
크리스티나예요.
<laughs>
네네.
그지라고 해서요.
네?
네, 여기 그지템.
아, 성대모사 짱 잘해.
이게 뭐예요?
그지템.
아, 저에게는 이것들도 인테리어 아이템입니다.
근데 왜 이거밖에 없나?
어, 그래, 해봐요.
응.
어? 안 심어주네?
네, 저는 집 짓는 실력이 없어서요.
어라?
재료만 구해주고 있어요.
나도.
빨리 와서 나무 캐요. 나무 필요하다잖아, 사람들.
아, 님 따라가고 있잖아요.
도움을 줘야죠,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가고 있잖아요.
어? 그렇게 띵까띵까 놀고만 있으면 어떡해요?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어요?
님 뒤에 있잖아요.
맞아요, 도티님처럼.
선생님한테 이를 거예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 입 다물라.
빨리 나무 캐요.
응. 아, 내 거. 아, 자꾸 <laughs> 막지 말라고.
아니, 이거 제가 하고, 아, 캐요, 그럼. 나 딴 데 갈 거야.
도끼 주세요.
뭐요?
도끼 주세요.
도끼 없어요. 저도 하나 먹게.
그거 주세요.
싫음.
아, 아, 님 거 뺏어버릴 거야.
요거 내 거임. 자.
탱이랑 잘.
우와, 감사, 감사.
근데 왜 이거밖에 없지? 이 맵밖에 없나?
에이, 저분 안 갇힌 것 같은데 자꾸 갇혔다고 하는 것 같아.
지금 목재 필요한 분들 많죠?
네네.
목재 필요한 분들 가장 아방가르드한 집 찾아오시면 제가 좀 나눠드릴게요. 저 좀 많아요.
아니,
빅민님 집은 절대 아닌 것
영원히 못 찾겠다.
아방가르드가 아닌데, 이거.
같은데? 빅민님 집은 절대 아닌 것
영원히 못 찾아.
아주 넘쳐나는데 지금 한 50개 있는데.
같은데?
도끼가 없어.
절대 아니죠. 절대.
나무 도끼라도 만들어요, 소마님.
나무도끼랑 손으로 깨는 거랑 똑같을 텐데.
나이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테러로 인해 한층 더 아방가르드해졌어. 멋있어.
점핑, 점핑,
자, 재료를 구해다 줍시다.
점핑.
아, 점핑 점핑 잘해요?
아니요, 스마트 무빙 없어서 못해요.
그래요.
그래요.
지금 들어오신 분인가? 최초의 나무 도전과제를 획득하셨어.
헐.
<laughs>
나도 최초의 나무는 안 떴는데.
뭘로 해볼까? 이걸로 해봐야겠다.
점프.
스폰에 TP 죽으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인벤 세이브 있음?
자.
네, 있어요. 있어요.
여기 동물 스폰 안 되는 것 같은데?
월.
동물 스폰 안 될걸요?
아,
아.
아닌데? 아까 우유 캐신 분이 있는데?
맞아.
그러게요. 우유 어떻게 캐셨죠?
우유 어떻게 했지?
그거는 spawner 발견한 거 아닌가?
Spawner가
Spawner에 우유도 있나?
있나?
있는 것도 있을 텐데. 없나?
양털이 필요.
빅민님.
네네.
뭐야 이거. 오, 깜짝아, 깜짝아.
이거 지형 왜 이러지?
아깝다.
아, 네, 잠들님 들어오셔서 구경하셔도 돼요. 네.
이거?
목재 필요하세요?
헐, 그럼 나도 구경할래.
아니,
그 서버 꽉 차 있지만 않으면요, 아무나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거 부수면 안 돼요. 그거 부수면 안 돼요.
올, 도티님 서버 짱
이게 바로 아방가르드의 상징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죽으시면 스폰 지역으로 올 수 있다고.
뭐 드릴까요?
뭘.
목재 필요하세요?
떨어져서 죽으라. 하!
저기 떨어지고 있다. 저기 떨어지고 있다.
<laughs> 아, 봄?
네, 아까운 목재.
아, 아. 아, 이거 피 계속 차요.
제가 캐드릴게요.
아.
그거 저기 바닷속에 들어가서 익사해요.
그게 더 오래 걸려. 벌써 쳤어. 왜 이렇게 빨리 차? 높은 곳 없나?
이거 보세요.
안녕하세요.
자, 방송국 확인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주소는 방송국 확인하시면 돼요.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그 도끼 탐나는데요.
네, 탐나죠?
네, 주세요.
네, 탐만 내세요.
아.
와, 우리 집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점점 더 아방가르드하게 만들어주셔.
아이, 그 단어 금지요, 이제. <laughs>
그러게요, 좀.
예, 그 단어만 들으면 현기증 날라 그래.
<laughs>
도티님 선물 드림.
안 받음.
아, 그래요. 받지 마요.
네.
어우, 더 멋있어졌다.
저 되게 비싼 남자라서요. 선물 같은 걸로 매수할 수 없어요.
하. 그러면서 옷을 한 벌밖에 안 입는?
이거 되게 비싼 옷이에요.
아.
어.
옷을 한 벌밖에 못 입는 사람?
이거 비싼 옷이라니까요. 소마님도 옷 그거 한 벌밖에 안 입잖아. 유치원 꼬꼬맹이, 꼬꼬맹이 옷.
아니야, 아니야. 나 바꿨잖아.
어?
나 바꿨잖아.
유치원 옷, 유치원 옷. 어?
나 옷 바꿨다고요.
어디, 똑같은데.
아.
<clears throat> 아니네? 좀 바뀌었나?
바꿨잖아. 아이, 바보.
그래요.
나 모자 쓰고 있잖아.
엄마가 입혀줬죠요?
아니요, 제가 입었어요.
어이구, 우쭈쭈, 우쭈쭈.
어쩌쩌, 어쩌쩌.
알았어요. 그만해요.
그래요. 제가 말하니까 짱 귀엽죠?
아.
왜 이렇게 따라오시나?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네, 그래요.
아.
순간의 정적?
<laughs>
<laughs>
아.
자, 서우님도 한번 해봐요. 동물 있네.
도티님이 말하면 역겨움, 내가 말하면 귀여움.
아, 진짜요?
저의
초원 지역에 가면 동물 있네.
평지. 이게 지형 때문인가?
되게 멀리 왔더니 있네.
이 동물은 다 제 겁니다.
말도 있고.
헐, 타고 싶어, 말.
말 탈 순 있잖아요. 조종이 안 돼서 그렇지.
안짱이 없음.
야, 이원진님 어서오세요.
안짱 주세요.
반갑습니다.
짱 주세요.
야, 호박도 있다. 호박도 캐가야지.
내꺼. 님, 어제 할로윈 데이였으니까 님 써봐요, 한번.
호박 써볼까?
네. 와우, 완전 미남이다.
유후!
와우, 완전 잘생겨졌어.
유후!
<laughs> 와우, 완전 잘생겨졌다. 와, 꽃미남이다. 와우.
저리가, 저리가.
가리니까 빛이 나네, 가리니까.
<laughs>
자, 시야가 흐려졌다.
그러게요.
아, 우리 1.6.2니까, 아, 1.7.2니까 좀 컨셉 좀 바꾸고 가볼까? 아, 이거 왜 안 하고 있었지?
새로운 걸로?
짠.
요! 오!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 안짱 하나만 꺼내줘. <laughs> 얘 타고 싶어.
이 컨셉으로 가볼까? 우후. 자, 1.7.2에서는 이렇게 비디오 자체에 화면 효과를 줄 수 있죠.
짱 멋있죠? 님, 나 안짱만 주면 안 돼요? 이거 지금 내가 길들였는데 안짱이 없어.
안장이 없어요.
<laughs> 아!
<clears throat> 흐릿흐릿하다.
아, 짜증나. 안짱을 어디서 구했나?
흑백 컨셉. 이거 너무 어둡다.
나 길 잃었어. 나 길 잃었어요.
길이었어요? 축하해요.
아.
조금 꾸준하시다.
와우.
<laughs> 저런.
금성왕.
진짜 근성 쩐다.
뭐야. 다른 사람이랑 만났어.
근성 쩔어.
이럴 수가. 아, 다른 사람이랑 만났어. 도티님이 어디 있을까?
아, F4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오네. 아, F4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오는구나.
F4? 뭐가 F4요?
그거 설정해보면 음악 소리 옆에 영어로 된 거 있어요.
네네. 네. 네.
Super Secret Settings라고 있는데 이거 누르면 화면 바뀌어요.
거기 왜 들어가?
이거 뭐야?
우와!
좀 선명해진 것 같아.
완전 흐려졌어. 잠시만. 으앙!
저 도티님,
오! 네.
저 렉 걸리거든요, 지금?
저 파란색 염색료
아, 걸렸어.
네.
어떻게 구할 수 없나요?
아, 그거 제가 드릴게요. 가면. 오, 이거 봐. 영화 같아. TV 화면 같아. 소마님 나 봐봐요.
나 지금, 아, 잠시만. 렉 걸렸다고요. 아, 짜증나.
내가 건 거 아니잖아요.
이거 색깔 유리 어떻게 만들어요?
아, 목소리, 그런 목소리로.
왜 나한테 그래.
색깔유리 그 가운데 염색료 놓고요.
오, 됐다.
네.
그리고 나머지 이거 전부 유리.
아, 뭐요?
도티님 찾았네? 여기 있었구나.
자, 저 한번 봐봐요.
그래요? 나 짱 귀엽죠?
화면 효과.
나 짱 귀엽지?
TV 보는 것 같아. 일로 와봐요.
그치?
서봐.
움직이는 TV.
오.
오, 좋아. 오, 이뻐, 이뻐.
짱 귀엽지? 후. 아, 미안.
자, 원래 컨셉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아, F4 누르니까 돌아오네.
빼요?
좋다. 아, 이거 주변에 나무가 없네. 아, 짜증나. 그냥 가야겠다, 스폰.
아니야, 저기도 있어.
자, 우리 빨리 자살합시다.
님, 누가 더 빨리 죽나 해볼래요?
왜요? 그러자. 누가 더 빨리 죽나 해볼래요? 어?
아.
어이, 낙댐을 안 받아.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
아!
이게 무슨 소리죠?
야! 야! 좋아.
누가 자꾸 11살.
이제 익사해야겠다.
<laughs> 내가 먼저 싸고 있지롱.
아, 네, 알겠습니다. 엉크 뜨셨구나. 네, 들어가세요.
어,
아, 잠깐 화장실 좀.
아, 잠시만, 채팅이 이상하거든요?
아.
오, 야, 물속에 죽순이잖아. 아니구나.
저기요, 잠시만, 채팅이 이상하거든요?
왜요?
<clears throat> 안 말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피가 빨리 차죠? 잠시만.
아, 소마님이 저 좋아하는 거요? 그거는 뭐 그냥 딱 봐도 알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네.
아니거든요? 뭔가를 오해하시고 계시네.
착각은 자유라죠?
자, 여러분 저는 다 이해해요.
그렇죠?
다 뭐 한두 번이 아니라서요.
뭘 이해합니까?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뭘 한두 번이 아니냐. 아, 못생겼다고 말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
자, 소마님
네네.
더 상처받기 전에 그만 포기해요.
이미 포기하고 있거든요?
오빠 상처 주기 싫어요.
어머나? <laughs> 아, 겁나.
어?
<laughs> 오글거리는 거 아, 오글거리는 건 진짜 잘한다.
알았죠? <laughs>
좋겠다. 나 오글거리는 거 진짜 못하는데.
그래. 오글거리는 거 못하는데 크리스티나는 잘하잖아요.
아, 그건 님이고? 나는 크리스티나를 한 적은 없는데.
뭐라고요? 님이, 왜 욕하고 그래요?
<laughs> 아, 착각은 자유.
아, 어린 친구가 나쁜 말 배워가지고 저도 욕 안 하는데.
아, 착각은 자유.
도티님, 도티님.
네.
어디 계세요?
저요, 여기 동용 창고요.
아, 여기 못생긴
파란색 염료 달라 그래서.
분.
왜요? <clears throat> 호박 하나만 달라고요?
못생긴 분.
호박 어딨어? 여기 있다. 호박 드릴게.
못생긴 사람인 거 인정함.
저기 못생긴 분.
호박. 에이, 나 지금 염료 꺼내야 돼, 염료.
그, 끈끈이 피스톤 좀 주세요.
둘, 셋.
어떤 거요?
서핑
끈끈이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
네.
그래, 그거는 구할 수 없으니까 내가 줄게요. 몇 개나 줘요?
고!
네 개, 네 개.
안장은.
4개.
그 끈끈이 피스톤 만들 수 있는데.
자, 염료를 무슨 색 염료 달라 그러셨지?
파란색?
저희, 예, 저 가져왔어요.
아, 그래요? 네, 창고에 염료 좀 있을 거예요, 남아있는 거.
음, 음.
자, 일단 게임 모드를 키고 좀 볼까요? 대충 어느 정도 됐나?
아니요, 보지 마요.
와, 여기 막 불타는 집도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뭐야?
그 태경이 형.
아, 일부러 이렇게 했구나.
왜 저래?
헐, 나도 보고 싶어. 티님만 깻모한다. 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건 뭐 포켓몬스터 그리는 것 같은데?
파일이다.
대전 신청한다.
파이리다, 파이리. 우와, 짱짱 귀여워. 파이리다, 파이리.
오.
저는 신청하지.
소마님, 피카츄 노래 알아요? 피카츄 노래?
네?
<clears throat> 피카츄 노래.
몰라. 나 피카츄 할 수 있어.
해봐요.
싫어.
아니, 그럼 말을 꺼내지 말든가요.
그래요? 말 안 꺼냈다고 치죠.
말 이미 꺼냈잖아요. 꺼냈으면 해야지.
헐. 안 해.
빨리 해봐요. 피카 피카 피카츄 이거 해봐요.
싫어요. 어?
피카 피카.
아,
아,
<laughs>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말고.
피카 피카.
<laughs>
<clears throat> 자,
도티님 이얼분이었나?
뭐야, 무슨 소리야, 저거.
실망인데?
저분 모래시계 만드는데?
모래시계 만든다고요?
저기 파란색으로.
나 그 피카츄 하는 거 할 수 있어.
파란색 유리 안 보여요, 저쪽에?
아, 여보세요?
아, 들켰네.
아,
보여, 보여.
모래시계 만든 걸 들켰네.
야, 모래시계다. 진짜 모래시계네. 아까 전에 보긴 했는데.
어디, 어디, 어디. 아, 나도 구경하게 해주면 안 돼요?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투 또가스.
어. 그거 엄청 옛날 노랜데? 어.
그래요, 엄청 옛날 노래예요.
세월이 지났으니까.
어,
옛날 노래 부른다.
아, 그거 요즘에 뭐 부르는데요?
몰라요? 저 안 봐요.
그래요.
그래요?
도티님,
네.
나무 있어요, 나무.
나무요?
네네.
나무 달라고 되게 무섭게 말하니까 나무 줘야 될 것 같다, 막.
<laughs>
<laughs> 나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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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더 테러에 나오는 테러 박노규 씨 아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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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안 주면 마포대교 터뜨리는 거 아니지?
여기라며.
<laughs>
어딨어요?
저 훈이, 훈이.
저 파이리 쪽으로 와요.
오, 네네.
야, 이거 우리 마을 랜드마크다.
아까 테러 당한 사람 누구예요?
기타.
랜드마크 건설.
아,
아,
뭐야, 뭐야?
테러
아, 진짜.
뭐야?
당한 사람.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어, 님 프로필에서 파란색 빛깔이 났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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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아, 여기? 훈이님? 자, 나무 줄게요. 자, 여기.
어, 아싸.
왜?
꾸준하시다, 저분.
사기꾼, 사기꾼.
진짜.
자, 이 나무를 그냥 주면 재미가 없지.
저분,
자, 나무 종류별로 준다, 내가. 자, 나무 줄게, 나무. 자, 나무 먹어요.
아, 진짜. 아.
자, 나무.
제가 줍니다. 네, 내가 줄게요. 일로 와요.
자, 나무 드세요. 자, 여기 다.
제가 줍니다. 참나무 줍니다.
자, 나무, 나무. <clears throat> 아, 잠들님 스카이프 초대요?
나무 줍니다.
네, 잠시만요.
나무 캐가세요.
아, 나 너무 착한 거 같아.
뭐라고?
도티님, 집 안 지으세요?
네. 저는 도우미예요, 도우미.
왜요?
헐, 나도 도우미 할래.
사실은 못 지어서.
집을 못 지어서. 잠들님 어서오세요.
나도 도우미 하고 싶어.
잠들님 마이크 쓰실 수 있으신가? 뭐야?
아, 때리고 싶어.
나 나무 짱 잘 지었다.
자, 야, 열심히 짓는다.
<laughs>
여기도 뭔가 글씨 쓰고 있는 건가?
네, 내 이름.
포인트를 주네, 집에다가.
잠시만요.
오,
지금 파이리를 짓는 사람이 떨어졌음. 아, 아프겠다.
오, 내가 테러한 집 여기.
당신이었습니까? 당신이었습니까?
에이, 테러하면 안 되지.
아, 범인 찾았어.
당신이었습니까?
범인 찾았어요.
당신이었습니까?
이리 와!
선물, 선물, 선물.
아.
선물 여기.
그렇다면 받아야죠.
선물에 약해라.
선물에 약한 남자.
아니, 여기 뭐야? 그냥 이제 막 짓네? 뻑큐도 있고, 뻑큐도 있고.
이게 사람들이 좀 도와주시더라고요.
다 있겠습니다.
야, 이 뻑큐 모양 뭐야?
여기, 여기. 더, 더, 더.
와!
더 있어요, 더.
뭐가 더 있어요?
여기 선물.
님, 일로 와봐요.
잠들님은 마이크 안 되시나봐.
오!
님, 일로 와봐요.
선물, 선물.
감사합니다.
왜?
감자, 감자.
잘 따라온다.
왜? 또 그렇게 오빠 보고 싶었나? 어?
아니요? 똥 먹으라고?
그새 보고 싶었나?
똥 먹으라고?
아유, 진짜. 어?
아, 진짜.
오빠 보려면 사전에 스케줄 잡아.
착각은 자유.
어?
하, 착각은 자유라고?
오빠 이렇게 막 만나주는 사람 아니야.
도티님, 도티님,
착각은 자유라고?
왜요?
도티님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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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왜 이렇게 나를 이렇게 다 찾는 거야?
님이 너무
못생겼네요.
훈남이라서.
못생겨서.
왜요?
훈남.
못생겼다고요.
에이.
<laughs>
저기, 제가, 네, F5 두 번 누르시면 본인이 얼마나 이상한지 알 수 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못생겼네. 어이구. 네.
와, 나 짱 귀엽다.
나는 완전 귀여운데?
아무리 그래도 도티님보다야
아,
저기.
겠죠?
도티님보다 겁나 귀여운데?
자, 이거 자꾸 슬래시 BAN을 치고 싶어지는 기분은 왜지?
<clears throat>
자기가 너무 못생긴 것 같아서.
Slash BAN, 아.
아, 즐겨찾기 삭제를 하고 싶은 기분은 뭘까?
추천 취소하고 싶은 기분은 뭐지?
<laughs> 이거 파일이 도와주고 싶다, 이거.
<laughs> 추천하기 싫은 기분 뭘까? 하하하.
파일이 혼자 열심히 지으시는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봐봐.
어?
하지만 내가 건드리면 망가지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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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언니, 내가 짱 귀엽지?
어.
여기, 여기 북극곰 다 있어.
뭐라고?
나 짱 귀엽지?
내가 더 귀여운데?
여기, 여기 북극곰 다 있어.
아닌데, 내가 더 귀여운데?
내가 더 귀여운데?
오,
내가 더 귀여운데?
오, 이거 이 집
나 완전 여신인데?
나 완전 귀요미인데?
아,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둘이 친구예요?
아니요?
아닌데요?
오늘 처음 만난 사이죠?
아니요?
아닌데요?
아, 그래요?
네.
지금 귀여운 배틀 뜨는 거예요?
아니요?
자, 그럼 제가 심판 볼게요.
아니요?
그래요?
아, 제가
내가 더 귀엽죠?
아닌데요?
심판 볼 테니까 피카츄로 승부 봅시다.
내가 더 귀여운데요?
자, 한 명씩 피카 피카 피카츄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제가 심판 볼게.